네, 안녕하세요. 댄스튜버 모디입니다. 오늘은 어떤 춤에 대해서 알아볼 거냐면은 저희 K-팝 안무 많이 하죠. K-팝 안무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안무들을 연습을 많이 하는데 그 안무들에서 나오는 단골 스텝들이 있어요. 되게 자주 나오는 그런 단골 스텝들인데 그런 스텝들, 그런 기본 스텝들을 한 4가지 정도로 이렇게 모아봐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스텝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시간, 스텝 기본기, 오늘은 스텝 기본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안무에서 나오는 첫 번째 단골 스텝, 슬라이드 스텝이에요. 슬라이드라는 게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여가지고 이렇게 문워크로 가는 스텝도 슬라이드라고 하는데 오늘 할 건 이게 아니라 그냥 다리를 끌어와주는 이런 스텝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게 굉장히 안무에서 많이 나와요. 자, 그래서 우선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은 한 발을 짚고, 저는 오른발부터 할게요. 왼발을 그대로 끌어서 짚어주시면 돼요. 자, 반대로도 왼발 짚고 오른발 끌어와 주시고 짚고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요게 구분되면 안 되고 한 흐름에 볼 수 있도록 1, 짠, 2, 짠, 3, 짠, 4, 짠, 요렇게 한 흐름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이렇게 가고 끌고 오고 짚고가 동시에 올 수 있도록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좌우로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 6, 7, 8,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주시고, 굳이 좌우가 아니더라도 대각선도 가능하고 앞뒤로도 가능해요. 그러면은 대각선 앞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 6, 7, 8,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고, 자, 이 상태에서 스텝 한 개만 더 추가할게요. 자, 왼발 앞으로 짚어주시고 오른발 짚어주시면서 대각선 뒤로 짚어주시면서 그대로 슬라이드. 자, 오른발 짚고 왼발 짚어주시면서 동시에 슬라이드. 자, 그러면은 요렇게 삼각형, 요렇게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삼각형으로 계속 스텝을 이어나가 주시면 되는데 조금씩 천천히 하면서 해보다가 속도를 조금씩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조금 더 빠르게 7, 8, 1, 2, 3, 4, 5, 6, 7, 8. 자, 그러면은 요 스텝을 가지고 음악이랑 같이 함께 저랑 함께 춤춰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무에서 나오는 단골 스텝 두 번째입니다. Out in step이에요. 자, 저희가 스텝을 부를 때 발가락이 바깥을 보고 있으면 아웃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안을 보고 있으면은 발가락이 안을 보고 있으면 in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out in step이 뭐냐면은, 자, 요런 거 많이 보셨죠, 여러분? 요런 스텝을 out in step이라고 하는데, 저희 먼저 일단은 우선 이걸 하기 전에 간단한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발가락이 바깥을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바깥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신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어주시면서 발가락을 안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스텝을 한번 쳐주시고 처음 그 위치 그대로 갖고 와 주시는데, 요거를 요렇게 해주시는 게 아니라 요 스텝은 요 흐름은 그대로 가져가되 상체가 왔다 갔다 해주실 거예요. 자, 요거까지 같이 해볼게요. 우선은 발은 떼지 않은 상태에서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5, 6, 7, 8. 하나, 둘, 셋, 넷. 스텝은 그대로 들어가 주시는데, 요거는 그대로 들어가 주시는데, 요 상태에서 상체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나가주시면 돼요. 자, 우선은 요게 잘 안 되신다 하시면은 따로따로 구분 연습을 해주시는데, 자, 요거 있죠? 요걸 해주시면서 우선 오른발부터 들어볼 거예요. 자, 상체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은 자, 하나, 다시 한 번 더 하나 해서 한번 치고 제자리로 원래 처음에 위치 그대로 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고, 자, 두 번째 둘, 둘 해서 요렇게 따로따로 연습을 해주신 다음에 익숙해지셨다 하시면은 요렇게 스텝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요거는 다리를 붙여서 요렇게 써주셔도 되고, 다리를 띈 상태에서 좀 크게 써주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은 너무 정직하게 요렇게 하는 것보다는 상체도 같이 써주시면서 상체를 어깨를 앞으로 쳐준다는 느낌으로 치면 조금 더 느낌을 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조금 더 느낌 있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자, 두 번째 스텝 알아봤습니다. 음악에 한번 같이 춤춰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안무에서 많이 나오는 단골 스텝 세 번째예요. 세 번째는 방금 전에 저희가 out, in 스텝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in, out 스텝을 해볼게요. 자, 방금 전에 out, in, out, in 이렇게 나갔는데 이번에는 in, out, in, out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근데 요거를 사이드 스텝이랑 합쳐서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일단 감을 알기 위해서 다리 스텝을 그냥 오른발 짚고 왼발 짚고 트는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요렇게만 해줘도 있지만 조금 더 느낌을 내시고 싶으면은 여기서 in out 스텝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in 안으로 들어와 있어요. 자, 왼발 안으로 들어가면서 아웃. 자, in, out 해주시면서 동시에 상체도 같이 틀어주시면 더 좋아요. 자, 근데 틀어주실 때 약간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너무 요렇게 튼다기보다는 전방 45도 방향으로 틀어주시면 조금 더 멋을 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선은 그냥 사이드 스텝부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7, 8, 하나, 둘, 셋. 여기서 in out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7, 8, in, out, in, out, in, out, in, out. 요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하면은 계속 같은 곳에서 스텝을 이렇게 밟는 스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7, 8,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해보고 음악에 맞춰서 쳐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in, out, in, out. 요 스텝과 사이드 스텝 요거를 두 개를 합쳐주시는 거예요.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악에 맞춰서 쳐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무에서 나오는 단골 스텝 네 번째, 자, crab step이에요. 벌써 네, 마지막이네요. 자, crab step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발을 뗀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짝 스텝이라고도 하죠. 요 스텝과 발을 붙인 상태에서 하는 이렇게 하는 crab step이 있는데 두 가지 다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요거는 옛날에 막 틱톡에서 오나나나 막 이렇게 유명해가지고 이것도 tutorial로 다룬 적이 몇 번 있는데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이 바깥으로 나갈 때는 왼발이 안으로 들어와 주시는 거예요. 자, 그대로 in으로, 양발이 in으로 들어와 주시고 왼발이 바깥으로 나가고 오른발이 in으로 들어와요. 자, 그 다음에 그대로 안으로 다시 in으로 들어와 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바깥, 안 가져와 주시고 바깥, 안 가져와 주시고 동시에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짝 스텝을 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이게 일단 요거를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 요게 충분히 잘 되시면은 이제 발바닥을 붙인 상태에서 crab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7, 8, 하나, 안, 하나, 안, 하나, 안, 하나, 안. 근데 요 스텝을 해주실 때 상체가 꼿꼿하게 서 있으면은 너무 안 예뻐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리듬감이 없으면은 굉장히 뭔가 동작이 가벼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리듬을 넣어주시면은 조금 더 능숙하게 좀 더 멋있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리듬에 대한 거는 다음번에 나중에 다루도록 할 테니까 오늘은 그냥 스텝에 대해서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 6, 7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서 저희가 한 번 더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스텝을 해주실 때 요 스텝은 그대로 밟아주시는데 밟음과 동시에 앞으로 걸어 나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희가 제자리에서 이렇게 스텝을 밟아주는 게 아니라 나가면서 밟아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7, 8, 1, 2, 3, 4, 5, 6, 7, 8. 빠르게 1 and 2 and 3 and 4 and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스텝 음악에 한번 맞춰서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늘 안무에 나오는 단골 스텝 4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오늘 배운 4가지 스텝을 한 번에 정리해서 춤춰보는 시간 마지막으로 가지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and 1, 2, 3, 4, and 5, 6, 7, 8, 2, 2, 3, 4, and 5, 6, 7, 8, and 1, 2, 3, 4, 5, 6, 7, 8, 2, 3, 4, 5, 6, 7, 8, 1, 2, 3, 4, and 5, 6, 7, 8, 1, 2, 3, 4, and 5, and 6, and 7, 8.